망고 일로와. 망고야, 거위들이 너 싫어해. 또 어디 들어가냐 너. 닭사료 훔쳐먹으러 들어갔어 쟤. 저쪽에 사료 있는 거 알고. 야. 야, 망고. 겁이 없어 쟤 완전. 거위들이 무섭지가 않은가 본데. 나온다. 나와 망고야, 일로와. 망고 일로와. 얼굴에 근심은 가지고 있는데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누가 공격할까봐. 망고! 와, 그래도 다행인 게 닭들한테 관심이 없어서 다행이다. 제가 원래 어려서부터 자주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그 성격이 다른 동물들한테 약간 관심이 없어요. 진돗개 저 정도까지 안 크고 그 전까지만 해도 막 물어 죽이고 난리인데. 망고야 일로와. 나와야지. 가자. 닭한테 관심을 안 보여. 망고야. 야! 어허! 망고! 관심 보였다 쟤. 일로와. 망고 일로와. 일로와 망고. 혼나 너. 혼나. 아, 어휴, 놀래라. <coughs> 망고 놀랬지? 너 거위한테 혼난다 그랬지 내가. 일로와 망고 일로와. 이럴 때만 와봐. 일로와 망고. 망고 일로와. 일로와 망고.